글로벌세아그룹 편입 일 년이 지난 쌍용건설이 지난해 사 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부활의 날개를 폈습니다. 지난해 해외 건축 사업을 중심으로 원가관리에 성공하며 수익성을 끌어올린 결과입니다. 올해도 해외 수주를 바탕으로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쌍용건설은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 일조 사천칠백십오억 원, 영업이익 삼백칠십칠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이 전년 대비 팔 점 영 퍼센트 감소한 반면 이천이십이 년 사백오십억 원의 영업손실은 삼백칠십칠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지난해 쌍용건설의 매출 가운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것은 건축 부문이었습니다. 구천칠백육십사억 원의 매출을 올리며 전체의 육십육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토목 부문에서도 사천오백오십일억 원의 매출이 기록됐습니다. 특히 해외에서 수주한 건축 사업들이 쌍용건설의 지난해 수익성을 끌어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모든 현장에서 원가를 절감하기 위한 노력이 수반됐습니다. 쌍용건설 관계자는 아틀란티스 더 로열 호텔 프로젝트 등을 포함해 당사가 운영하는 모든 현장에서 공사원가 절감과 공사비 증액 협상 등을 적극적으로 실시해왔다라며 이천이십이 년보다 매출이 줄었지만 영업이익이 대폭 흑자로 돌아선 배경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쌍용건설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말 글로벌세아에 인수된 이후 적극적인 재무건전성 회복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특히 연결 기준 부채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 팔백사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백팔십팔 점 영 퍼센트로 대폭 감소했습니다. 순차입금 의존도도 같은 기간 육 점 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 점 팔 퍼센트로 사실상 무차입 구조로 전환됐습니다. 쌍용건설은 올해 주택사업과 도시정비사업을 본격화하며 큰 폭의 매출 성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실적이 전무했던 주택 분양과 정비사업 수주를 뒤로하고 올해 적극적인 사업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